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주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. 오늘은 6월 5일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후 6시 30분이고 바람은 시속 1m 불고 온도는 28도입니다. 오늘도 좀 많이 더운 날씨고요. 오늘은 그 캠벨 포도밭에 나와 가지고 착과 상태도 확인하면서 이제 최종적으로 저희들 밭이 세력이 세 가지고 할 수 없이 끝순을 집어주면서 덩쿨소나 가지 정리를 해가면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알솎기는 안 했는데 완전히 강포도 농법으로 가기에는 지금 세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덩쿨순도 짚고 좀 끝순도 짚고 덩쿨순도 좀 자르면서 또 그 다음에 여기 가지들이 겨순이 너무 세력이 세 가지고 할 수 없이 겨순도 한 입 놔두고 정리하는 등 지금 현재로서는 깔끔하게 최종적으로 봉지 씌우기 전 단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남들은 알솎기 하는 시간이지만 저는 최종 단계를 정리하고 있습니다. 지금 자연 수정에 의해서 알솎기를 안 해도 되는 정도가 된 것이 많습니다. 보시다시피 물론 엉성한 것도 있고 좀 마음대로 잘 안되지만 세력 관리를 잘 한다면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예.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최종 작업을 하고 이제 요거 정리가 끝나고 나면은 일부 조금 고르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봉지를 씌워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려면 아직 시간이 좀 혼자서 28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그 사이에 많이 크겠지만은 어차피 가지 정리도 해야 되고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정리해 가는 중입니다. 뭐 그런대로 초보 농부 치고는 좀 괜찮지 않습니까? 예. 여기는 세력이 세 가지고 조금 가지도 좀 밑에 떨어진 게 좀 많고 그렇습니다. 캠벨의 알솎기를 하지 않는 자연 수정의 연구라고 그 강포도의 강혜원 선생님이 연구한 논문이 있습니다. 그 논문을 많이 참조하고 강포도 농법이란 유튜브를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모동에 이 먼저 실험 데이터를 한 최윤성, 그 이제 우리 저한테 가르쳐 주는 선생도 있고요.
그래서 제가 원래 이 밭에 나름 괜찮았던 것들은 세력이 워낙 센데 그냥 놔뒀었으면 잘못하면 하진이 다 왔지 않느냐, 그럴 것 같았으면 지금 괜찮지 않느냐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약간 100% 이게 세력 조절이 잘 안 되기 때문에 100% 강포도 농법을 다 따라갈 수는 없는 것 같고, 알속기 하는 부분만 일단은 같이 따라가고 나머지는 일반 농법과의 어떤 병행을 약간 해가면서 저 나무의 세력에 맞춰서 조절해야 됩니다. 그러면 근본적인 원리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강포도에서 이야기하는 그 기본 원리는 세력이 이 나무의 포도가 이 한 가지가 두 송이를 달 수 있느냐 세 송이를 달 수 있느냐, 그러면 자연수정은 된다 아닙니까? 그러면 거기에 맞춰 가지고 또 이 한 송이 이 세력이 두 송이를 키울 수 있느냐 한 송이를 키우느냐, 이런 것들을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충분히 두 송이 키울 수 있는 건 두 송이 키우고, 아주 약한 거, 예, 요런 거 이제 약한 줄기는 한 송이만 키우는 겁니다. 예. 그리고 좀 요 잎수가 이제 자꾸 겹치는 부분이 있는데, 요런 데 필요한 잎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겨순을 남겨두면은 요렇게 깔끔하게 정리해도 큰 잎수를 확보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지 않느냐. 요렇게 정리가 된 상태에서 봉지를 씌우면은 봉지 씌우는 일이 좀 수월하고 관리가 좀 용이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쫙 정리가 됐습니다. 이제 방고를 했어요. 오늘 오후에 와서. 예. 잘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자연적으로 수정이 됐는 거예요. 예, 제가 뭐 건든 게 아니고. 예. 그래서 이제 기회가 되면 이렇게 털어주라 하던데, 예, 아직 착과 확인되고 나면은, 예, 자연적으로 좀 떨어지면서 털어지겠죠. 예. 예, 오늘 또, 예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하루 마무리 잘 하십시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